오늘이 졸업영화 피칭 날이거든요. 졸업영화 피칭이 뭐냐면 이제 2021학년도 1학기에 졸업영화 연출을 하고 싶은 예비 연출자들이 자기 시나리오를 가지고 경쟁 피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정된 작품의 연출자들이 이번 졸업영화 연출자가 되는 건데, 저도 복학을 할 예정이고 졸업영화 수업을 들을 예정이라서 어떤 좋은 작품들이 이번 경쟁 피칭에 올라오게 될지 궁금해서 이제 이 피칭을 저도 참관하려고 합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1번 전하연 뜨거운 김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살면서 수많은 순간들을 마주합니다. 그 모든 상황들을 의도하는 것은 매우 어렵고.
오늘은 2월 17일이고 원래대로였으면 이사 하루 전날이었겠지만 제가 결국 이사를 미뤘어요. 좀 여러 가지 이사 가는 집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저 어제 졸업영화 피칭 들었잖아요. 근데 너무 다행스럽게도 제가 가장 재밌게 읽었던 시나리오의 연출님께서 먼저 연락이 왔어요. PD 자리를 제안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저는 제가 아주 마음에 들어 했던 그 작품에 PD로 참여할 것 같아요. 드디어 남의 졸업영화가 아닌 제 졸업영화, 제가 메인으로 참여하는, 제가 졸업하는 제 졸업영화 제작이 들어갈 것 같고 아주 기대가 되네요. 그 과정, 졸업영화 준비하는 과정들 또 좀 기회가 된다면 잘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내일은 2월 18일, 내일은 그 졸업영화 배우 오디션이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연기과 분들이 오디션을 보시고 저는 내일 오랜만에 또 학교에 갑니다. 오디션 가고 있습니다. 늦었어요.
드디어 꿈에 그리던 아이패드를 구매했습니다. 예! 제가 구매한 모델은 아이패드 에어4 와이파이 모델이고 스카이블루 64기가입니다. 언니가 사줬어요. <laughs> 여기. 와우! 틈을 벌려서 살짝만 들어주시면 쉽게 오픈이 됩니다. 반대로 뜯었네. 짠! 우와. 본 건 많은데 이렇게 하는 거는 이 아이패드를 잘 활용해서 멋진 생산성 좋은 작업들을 또 많이 하도록 하고, 이거 저 필름이랑 케이스랑 펜슬 케이스 내일 오니까 내일 또 마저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짠! 여러분, 저 짐 정리가 한 절반 정도 끝났습니다. <laughs> 절반밖에 안 끝나가지고 보여드릴 수 있는 공간이 여기밖에 없네요. 진짜 매트리스 옵션으로 있어서 제가 서울집에서 버리고 왔는데 막상 이사 오고 보니까 매트리스가 너무 더러워서 제가 이거 제 돈 주고 청소업체 불러서 청소도 하고 매트리스 이거 다리도 제가 직접 다 끼웠고 이사하면서 매트리스 커버랑 이불 커버랑 베개 커버랑 이런 거 다 세탁을 했습니다. 이사 오자마자 여기 이렇게 책상이랑 의자 조립 다 제가 했고 커튼도 제가 설치했어요. 대단하죠? 아직 여기 밑에 선이 좀 어수선한 게 있어서 이런 것들도 제가 좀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 내일 수강 신청이라서 오늘 관심 강좌 등록해놓은 거 다시 한번 살펴봤는데 제가 관심 강좌 등록을 3개나 잘못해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허겁지겁 그거 수정하고 대면 수업인지 비대면인지 그거 한번 살펴보고 다시 짜고 하느라고 하루 종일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진짜 복학하는 거 티내죠?
9시에 첫 졸업영화 제작 회의가 있습니다. 연출부와 제작부가 함께하는 연재부 회의가 있는데 줌으로 하거든요. 근데 제가 또 줌을 한 번도 제대로 써본 적이 없는 사람으로서 지금 너무 떨려요. 그래서.
밥 드셨어요, 다들?
아니요.
밥 먹었습니다.
안 먹었습니다.
그럼 빨리 끝낼게요. <laughs>
아니에요. 천천히 합시다.
피디님 언제쯤까지 로케이션 확정이 하면은 조금 여유롭게 괜찮을까요?
로케이션 확정이요?
네.
빠르면 빠를수록 좋겠죠? 뭐라 하지? 아직 날씨가 밤낮으로 추운데 뭐 이런 거 해야 되나?
말해.
저 생일이 3월인, 아니 생일이 1월인데 지금이 3월이고 아직까지 생일 선물들이 종종 이렇게 택배로 옵니다. 보내준 혜진이 고마워.
배고파서 똥만 먹으려고.
왜 갑자기 나도 배고프지?
그럼 뭐 좀 드실래요? 그러면?
달걀 먹을래.
아, 이거 뭐 좀 라면이라도 좀 끓일까요?
아유, 그러면 안 돼.
이번에 저랑 같이 복학하는 친구 집에 놀러 가려고요. 다녀오겠습니다.
서울에서 오시는 거냐고 물어봐. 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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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떻게 된 일이야? 어떻게 된 일이냐고.
너무
똑바로 말해봐. 똑바로 말해봐.